오늘 목포에 와서 유달산 케이블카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달산에 올라가니까 그냥 목포 시내 전경도 잘 구경했고, 또 유달산에 케이블카가 있으니까 케이블카를 타고 목포 시내를 다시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요. 케이블카 안에 음악이 없으니까 참 좋네요. 유달산 1등 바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목포 북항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혼자 어떻게 그냥 혼자 그냥 케이블카 그냥 혼자 타고 있네. 아니, 어떻게 이게 새소리가 계속 나지? 이쪽 바위 쪽은 2등 바위입니다. 2등 바위. 케이블카를 무등산 점했다 유달산 중간 지점에서 표를 끊고 탔더니만은 중간 정거장까지 왕복을 하고 바다 쪽으로는 표를 다시 한번 더 끊어야 하나 본데요. 이번에도 유달산 케이블카 그냥 전세 내고 혼자 타고 갑니다. 오늘 하늘에 구름은 많이 꼈는데 날씨는 너무 좋네요. 잘 보여요. 예, 시내가. 이번에도 혼자 타고 갑니다. 이제 목포까지 와서 혼자 이렇게 타고 다녀도 되나 모르겠네. 이 케이블카 속이 굉장히 더울 줄 알았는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그냥 시원하네요. 그냥.
이제 케이블카 타는 중간 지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다 쪽을 어떻게 한번 또 타봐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